이런 에이아이 이용자 보호 가이드라인 같이 굉장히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사청문회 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방통위원장 수준의 능력이 없으면 그 자리에 계실 필요가 없다고. 이걸 속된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은 월급 루팡이라고 합니다. 이번 조기 대선이 이런 분의 방송 지형 하에서 치러지는 이 상황이 저는 굉장히 우려가 된다는 말씀으로 어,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질문의 취지를 질문의 취지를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질문을 하지 않았고 끼어들지 마십니다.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끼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방적으로 모욕적인 발언을 하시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본인의 위치를 지금 굉장히 망각하고 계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그렇다면은 보여주셔야죠. 결과물로 보여줘야지 지금 말로만, 말로만 떠든다고 되겠습니까? 결과물 보여주는 게 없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이고, 네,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하겠습니다.
왜요?
이진숙 위원장은 지금 국회와 함께 협의를 해가면서 어떤 일을 앞으로 진행시키려는 생각은 일도 없고, 아, 나는 보수의 여전사이니 싸우러 나가야겠다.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자세를 보면은 더 이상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이진숙 위원장이라는 분이 방통위원장으로서의 격을 갖추고 위엄을 갖추고 전문성을 갖추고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저는 굉장히 의문이 드는 시점입니다.